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네, 가을에는 기도해야 합니다. 또 겨울에도 기도해야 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는 늘 어, 기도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늘 기도하셨기 때문이지요. 또 성경에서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어, 제가 이렇게 질문하면 별로 <laughs> 호응이 없으세요. 한 처음 첫 질문 항상 이렇게 세 분 정도만. <laughs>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예, 좀 막연한 질문이기도 하고, 어, 기도라는 것이 우리가 늘상 듣지만 기도를 해야 된다 알고 있지만 내가 기도를 하고 있나? 사실 이, 이런 의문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를 하고 계시냐라고 물어봤을 때에 아, 무슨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당연히 기도하고 있지요. 교회에 나왔으니까 기도를 하지요. 라고 말씀을 할 겁니다. 어떤 대학교에서 이 법륜 스님 잘 아시죠? 예, 법륜 스님을 모시고 즉문즉설 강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대학생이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신앙에 대한 질문입니다. 저희 집안은 다 기독교인데 저 혼자만 버티면서 절에 나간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기독교에서 하나님한테 빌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에 회의를 느꼈고 가족들이 강요하는 것도 싫어서 교회에서 등을 돌렸어요. 그런데 저 역시 염원이 있으면 부처님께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런 기복적인 면이 불교 이치상 어긋난다고 말씀하셔서 혼란스럽습니다. 아마 법륜 스님이 이제 기도하는 거, 우리가 하는 건 뭐 기도가 아니라 기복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니까 이 대학생이 혼란스러워서 이렇게 질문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법륜 스님이 그 대학생의 질문을 듣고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복 달라고 빌면서 부르는 이름만 부처님, 하나님이 서로 다르지 사람의 심리는 똑같아요. 그런데 그거 하면서 그거 하려고 굳이 교회에서 절까지 올 필요 있어요? 개인적으로 교회가 싫어서 절에 오는 것은 괜찮지만 와놓고 하는 행동은 똑같잖아요. 억양 비슷합니까? <laughs> 아시는 분? 하나님 복 주세요, 부처님 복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되면 가피 입었다, 은혜 입었다 하고 좋아하지만 안 되면 기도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네, 믿어봐야 소용없네 라고 해요. 이 말은 자기 신앙을 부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나 부처님에게 나를 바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나 부처님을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 종부리듯 부리려 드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걸 내놔라, 안 내놓으면 너를 안 믿겠다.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복을 비는 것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속내를 살펴보면 참 신앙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라는 겁니다. 이렇게 답을 했다는 거예요. 네, 아멘 하시는 분 없네요. <laughs> 어, 충분히 아, 이, 이부 이 말씀을 이제 기독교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했다, 목사님이 말씀했다, 아멘 할 수 있는 충분한 그런 말이에요. 이분이 스님이어서 그렇지 이분이 말하는 요지가 무엇입니까? 인간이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종교라는 것을 이용해서 기도가 아닌 기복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교회를 나가느냐 절에 다니느냐 그건 의미 없다라는 걸 스님인데도 제대로 짚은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자신의 부귀와 영광 위해 기독교라는 이 종교를 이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에게 부담스러운 질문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예, 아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서 기복, 이 복을 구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고 오해를 합니다. 아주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본문을 기도, 뭐 구하라 이런 내용 나오면 다 그것을 다 기복적으로 해석한다는 것이 문제이죠. 아, 기도하라고 했네, 구하라고 돼 있네. 그러니까 그래, 하나님 내가 기도합니다. 이것 들어주시고 저것 들어주시고 내가 이거 부족한데 하나님 이것을 채워주세요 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다라고 오해를 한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일 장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등의 말씀에서 기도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복 받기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이 성경뿐만 아니라 모든 글에서 마찬가지죠. 저자가 의, 어떤 의도를 가지고 글을 쓰는데 어떤 문장 딸랑 하나만 가지고 와서 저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 라고 한다면 저자가 저자의 진짜 의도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 내가 원한다라고 한다면 어떤 문장 하나만 가지고 와서 저자의 의도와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내용을 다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초반에 뭐 법륜스님 얘기했다고 해가지고 아, 이성욱 목사가 절에 가라고 얘기했대, 이렇게 충분히 오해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저자의 의도와 상관없이 구하라, 찾으라고 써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고 하나님께 구해야지 하고 자기 식대로 해석하면서 복을 구하는 기도를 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가 아니에요. 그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저자의 의도를 놓친 것입니다. 아까 말, 말씀드렸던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누가복음 십일 장에 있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잘 아신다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 우리에게 정말 있어야 될 것, 좋은 것이 무엇이냐? 우리에게 반드시 반드시 필요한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임마누엘 찬양했던 것처럼 성령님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우리에게 오셔야만 됩니다. 나 혼자서는 이 세상, 험한 세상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 성령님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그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그 본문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그것을 잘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구하면 당연히 주신다라고 하는데, 너희들이 못 받는 것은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이 못 받는 거야 라는 그 본문의 내용이에요. 이 본문이 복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라. 너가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복 받기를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가 못 받는 건 아니, 못 받는 것 아니라는 거예요. 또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잘 아는 주기도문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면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여기서도 필요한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 라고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했을 때 일용할 양식은요, 떨어지지 않는 빵, 영원한 빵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그들의 조상이 광야에서 매일 아침에 주셨던 그 하늘의 양식, 그 만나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늘의 양식, 만나를 구하라는 것인데, 이 양식은 우리에게 필요할 먹을 양식도 의미하지만 구원을 상징하면서 영적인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 이 만나를 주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또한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악에서 벗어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영원한 양식을 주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그것을 우리가 날마다 채워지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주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의 필요를 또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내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만을 놓고 기도한다면 우리는 아직도 이방인이라는 거예요. 이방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이라는 것이죠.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 그렇게 염려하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구하, 그런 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너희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너희들이 염려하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더하실 거야. 염려하지 말라. 그렇다면 기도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뢰라. 예, 기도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여기서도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이 권면의 배경에는 염려에, 염려할 것이 많은 이 수신자들의 상황, 빌립보 교회 수신자들의 상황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전하는 바울이 지금 현재 어디에서 이, 이것을 기록하고 있습니까? 감옥이에요. 로마 감옥이에요. 로마 감옥에 있어서 이 바울이 평안하겠습니까? 죄수의 신분으로서 갇혀있는 어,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이 편지를 들고 이 에바브로디도가 이 편지를 들고 이 빌립보에 가야 하는데, 이 에바브로디도도 역시 병에, 죽을 병에 걸렸던 사람이에요. 물론 나중에 이제 치료되었다라고 하지만 죽을 병에 걸렸던 사람인데 이 에바브로디도 역시 근심이 없었겠습니까? 또한 빌립보 교회도 지금 여러 고난 가운데 있는 상황이에요. 어떻게 아무 염려를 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지요. 그런데 아까 우리 마태복음 이 육 장 삼십일 절 말씀도 그렇고 또 육 장 그 이십칠 절 말씀에서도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염려하는 것이 의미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그저 모든 일에 기도하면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고백하라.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그래, 맞아, 괜찮아, 잘 될 거야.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긍정의 힘을 믿어. 잘 된다, 잘 된다 생각하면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염려하지 말라는 것은 그냥 긍정의 힘, 그걸 믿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아무개야, 너 문제 있지? 그거 어렵지? 그것 때문에 너 걱정하고 있지? 그래, 그 문제 근심하는 거 다 알아. 그런데 그것을 네가 염려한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아. 그 문제는 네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네가 염려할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아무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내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하는데, 이 뜻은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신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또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문제뿐만 아니라 내 삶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내 입장에서는 돈도 없고 사업도 어렵고 자녀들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여러 문제로 인해서 염려가 되고 낙심도 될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아뢰되 그 해결책은 내 뜻대로가 아니라 돈이 없으니까 돈 좀 많이 있게 해주세요. 사업도 어려우니까 이 사업이 잘 풀리게 해주세요. 자녀들 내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 기도하, 내가 기도하니까 내 뜻대로 얼른 얼른 이렇게 이렇게 착하고 순종하고 이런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내 뜻대로 내 해석대로 응답이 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될지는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길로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오니 내가 이렇게 아뢰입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맡기는, 이렇게 맡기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마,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하나님, 모든 것 다 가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이 십자가의 길, 아, 육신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이지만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뜻이 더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내 모든 것을 맡깁니다. 우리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갓난아기가 칼 달라고 해서, 재밌어 보니까 엄마가 막 칼질 하잖아요. 재밌어 보니까 칼 좀 달라고 해서 칼을 부모가 주겠습니까? 불닭볶음면 막 맛있게 먹잖아요. 맵잖아요. 매운데도 막 맛있게 먹는데 그 아이가 맛있게 먹는 걸 보고 어른이 먹는 것을 보고 달라고 했을 때 그것을 주는, 장난삼아 줄 수는 있겠죠. 누가 줍니까? 아이가 괴로워할 텐데. 다 이것을 원한다고 해서 주는 부모는 없습니다. 이 아이에게 정말 이득이 될 것인지 해가 될 것인지 판단하면서 부모가 결론을 내리는 것이죠. 우리의 간구가 나의 영혼에, 내 구원에 득이 되는지 실이 되는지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개인만, 나 개인만, 나의 유익만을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시기에 내 입장에서는 나만 생각할 땐 여러 문제로 인해 염려가 되고 또 내 생각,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되기를 바라지만, 그래서 그 모든 것을 구체적으로 우리가 아뢰게 되지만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기도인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나의 시각이 아닌, 나의 시각이 아닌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 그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확신으로 우리는 당연히 당연히 그 확신이 있으면 우리는 당연히 감사함으로 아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문제, 내 염려 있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믿습니다. 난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내, 내가 믿고 나와 함께 영원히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그분을 내가 확신하고 믿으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뢰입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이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오늘 이 부 예배 참석하신 성도들께서는 이후에 우리가 하는 기도가 이렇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고 맡길 수 있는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 어떤 결과가 주어집니까? 우리 본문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히브리어로는 샬롬, 헬라어로는 에이레나, 에이레네, 이 본문에 에이레네로 되어 있는데 이 에이레네라는 단어는 평강 또는 평안, 화평 등으로 이제 번역이 됩니다. 근데 이 단어는 성경에서 단지 근심이나 고통이 없는 평온하고 화목한 상태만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이 평안은 하나님과 관계성, 하나님과의 관계성, 즉 죄의 문제가 해결된 인간이 하나님과 화해를 하게 되었을 때 누리는 은혜가 이 평강인 거예요. 이 에이레네라는 거예요. 샬롬이라는 것입니다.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종말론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가 구원받을 것을, 내가 구원받을 것을 확신하는 은혜, 확신하는 가운데 살아가는 안심, 평안, 이 모든 것들이 그런 것이 에이레네, 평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그 평강을 여기서 말하는 이 평강이 그것이라는 것이죠. 주님 안에서 그 어떤 것도 부족함 없이 완전함을 누리게 되는 임마누엘 하나님 안에서 누리게 되는 평화예요. 근데 이것은 불교에서처럼 속세를, 속세를 떠나서 얻게 되는 평안이 아니죠. 무소유를 실천하고 명상을 하며 잡념을 덜어내면서 비우면서 득도해서 얻는 평안이 아닙니다. 오히려 염려와 근심이 더 많은 세상 속에 들어갈지라도 그곳에서도 내가 주님과 함께 할 수 있으니 그 여러 가지 주변에 보이는 문제들로 인해서 내가 근심하면서 낙심하면서 그럴 수 있는 상황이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바라보지 않고 누리게 되는 평안, 그것이 이 에이레네, 주님 주시는 평안입니다. 어떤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 어떤 고난의 상황에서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확신 가운데 오는 평강이 주님 주시는 평강이에요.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눈앞을 보면 여전히 문제가 산더미같이 쌓여 있습니다. 때로는 그러한 문, 모든 문제들을 덮어놓고, 문제가 보이니까 아예 그냥 덮어놓고 아니면 피해버리고 외면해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게 오히려 속이 편하죠. 그래서 속세를 떠난 사람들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 산으로 막 들러, 어, 산 깊이 막 들어가야 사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문제를 덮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문제를 주관하시는, 세상을 주관하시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을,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는 평강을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문제보다, 그 문제보다 더 크신, 내 눈앞을 가리고 있는 그 문제의 구름이 있다 할지라도 그 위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그게 기도예요.
그것이 기도이고 그럴 때에 우리는 진정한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평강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는 겁니다. 그 약속인 거예요. 그 평강이 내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 그 확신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나를 붙들고 놓지 않으시라는 그 확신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평강을 누리게 될 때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흔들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여기서 지키시리라라는 단어는 군사용어예요. 로마의 막강한 군사력으로 로마가 이 평화를 누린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 마음과 생각이 온전히 보호를 받고 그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이러한 진정한 평안이 있으십니까? 저에게는 이 뇌병변이 장애가 있는 셋째 아들 혜완이가 있습니다. 진료를 위해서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병원에 가는데, 이제 월요일의 경우는 이제 아내가 아내랑 제가 이제 같이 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의사분께서 이 아이를 이제 진찰하시고 어, 아이에게 이제 뇌 손상이 있으니까 또 계속해서 이제 누워서 생활하는 것을 봤을 때 앞으로 이제 염려되는 부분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런 부분 저런 부분 막 말씀해 주시면서 어, 그런데 이제 그 의사분께서 저희 부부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혜완이의 상태를 보면 앞으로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이런처럼 막 얘기를 하면서, 그런데 제가 볼 때 두 분은, 우리 부부를 보면서 두 분은 왜 이렇게 행복해 보이시죠? 이러시는 거예요. 이제 그 재활의학과 이제 담당을 하시다 보니까 여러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의 이제 아픔을 갖고 있는 여러 부모님들이 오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에 아이 아픔을 가지고 그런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를 보면은 부모의 상태가 일반적으로 보이는 모습이 있지 않을 거예요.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 부모에게 있어서는 이게 뭔가 다른 걸 이제 보시는 거죠. 사실 혜완이를 돌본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혜완이뿐만 아니라 혜완이 위로는 요새 한참 말썽 중인 이 두 아이들 아들이 있고, 또 아래는 여러모로 손이 많이 가는 이십 개월 된 딸이 있고, 그래서 다 돌보는 것이 사실은 벅찹니다. 벅차는 것이 현실이에요. 실질적으로 이것저것 따지고 고민하고 염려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외적인 상황을 보면 행복할 이유가, 평안할 이유가 없는 우리 가정인데 제삼자가 봤을 때는 행복해 보인다라는 거죠. 평안해 보인다라는 것이겠죠.
그 평안은 주님 주신 평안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부족한 것이 있으면 때를 맞춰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없다 할지라도, 아, 내가 이것을 바라는데 우리 가정이 필요한 건 이건데 안 주실 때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하면서 만족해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예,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께 맡기지만 그 문제에 대해 염려를 해봐야, 고민은 하죠. 예, 근데 염려를 해봐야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주님께 맡기니까 주님께서 평안을 주시는 거죠. 믿고 넘어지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수련회 혹은 뭐 군대에서도 하게 되는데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예, 이제 어떤 대상자가 눈을 감고 손을 오므리고 뒤에서는 어, 학생이든 청년이든 아니면 뭐 같은 동료든 전우를 믿고 눈을 감고 일자로 그대로 이 전우를 믿고 넘어지는 것이죠. 아무도 받쳐주지 않으면 그대로 땅에 부딪혀서 다치게 되지만 약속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줄 거야 라고 하면서 그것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친구를, 이 동료를 믿고 과감하게 넘어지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신뢰보다는 두려움이 앞서서 이렇게 쭉 넘어지는 것이 어, 이렇게 그냥 주저앉은, 주저앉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가 뒤로 넘어져도 받, 받아주시리라는 그 믿음, 그 믿음 이상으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하면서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기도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게 될 것입니다. 평안할 수 있을 때 평안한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평안할 수 없을 때조차 평안할 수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특권일 것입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하실 때 이러한 평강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가을에 이러한 기도를 하셔서 여러분들의 삶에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세상이 줄 수 있는 평안 말고요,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평강이 여러분들 가운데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